이 가격에 이런 럭셔리가 가능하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걸 이 차를 보는 순간 바로 느끼게 됩니다. 2026 그랜저 로얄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나 연식 변경 모델이 아니라 한국 대형 세단의 기준 자체를 다시 써버린 존재입니다. 처음 외관을 마주하면 이게 정말 국산 세단 맞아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전면부는 훨씬 더 웅장해졌고 수평으로 길게 뻗은 라이트 디자인은 차체를 실제보다 더 넓고 낮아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은 기존 그랜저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이제는 고급 세단을 논할 때 수입 브랜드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게 느껴집니다. 측면 실루엣은 부드러우면서도 날렵합니다. 불필요한 캐릭터 라인은 줄이고 대신 면 처리와 비율로 승부를 거는 디자인이 적용됐습니다. 덕분에 시간이 지나도 쉽게 질리지 않을 클래식한 고급스러움이 살아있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로얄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고급 호텔 로비에서 볼 법한 패턴을 연상시키며 정차에 있을 때조차 차가 스스로 품격을 드러내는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한층 정제된 분위기로 과하지 않으면서도 고급 세단 특유의 중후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이 차의 진짜 무대는 안쪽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소재의 변화입니다. 손이 닿는 거의 모든 부분에서 이전 세대와는 확연히 다른 촉감이 전해집니다. 가죽의 질감은 더 부드러워졌고 우드와 메탈 트림은 시각적으로도 촉각적으로도 고급감을 확실히 끌어올립니다. 단순히 비싸 보이게 만든 게 아니라 실제로 앉아보고 만져봤을 때 만족감을 주는 방향으로 완성도가 올라갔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대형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시야에 들어옵니다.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하나의 흐름처럼 연결되어 있고 정보 배치는 직관적입니다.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정보는 빠짐없이 제공하는 구성 덕분에 처음 타는 사람도 부담 없이 적응할 수 있습니다. 조작 버튼 역시 물리 버튼과 터치 조작이 적절히 섞여 있어 주행 중에도 불편함이 거의 없습니다. 최신 기술을 넣되 사용자를 시험에 들게 하지 않는 점이 이 차의 큰 장점입니다. 뒷좌석에 앉아보면 패밀리 세단이라는 기존 이미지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legroom과 헤드룸은 여유롭고 시트 각도와 쿠션감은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해줍니다. 로얄 트림답게 뒷좌석을 위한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됐습니다. 마치 운전기사가 모는 chauffeur-driven 세단을 탄 듯한 기분이 들 정도로 탑승자 중심의 배려가 느껴집니다. 이쯤 되면 이 차를 직접 운전하지 않고 뒷좌석에 앉아 이동하는 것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주행 감각은 한마디로 정제됐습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속도가 올라갈수록 차체는 더욱 안정감을 보여줍니다. 노면의 잔진동은 잘 걸러내면서도 운전자에게 필요한 정보는 과하지 않게 전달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에 초점을 맞췄지만 코너에서의 불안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차가 스스로 긴장을 풀고 조용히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느낌이 인상적입니다. 정숙성은 특히 놀라운 부분입니다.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효과적으로 차단돼 실내에서는 음악이나 대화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엔진 소리 역시 필요 이상으로 실내에 들어오지 않으며 가속 시에도 거슬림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런 정숙함은 단순히 방음재를 많이 넣어서가 아니라 전체적인 설계 완성도가 높아졌다는 증거처럼 느껴집니다. 안전과 보조 시스템 역시 빠질 수 없는 강점입니다. 주행 보조 기능들은 개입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위험한 순간에는 확실하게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선 유지, 거리 조절, 정체 구간 보조까지 전반적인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작동해 운전 피로도를 크게 낮춰줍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이나 출퇴근 정체 구간에서 이 차의 증가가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 바로 가격입니다. 이 정도 디자인, 이 정도 실내 완성도, 이 정도 주행 감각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가격표를 보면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이 가격에 이런 럭셔리가 가능하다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수입 대형 세단과 비교했을 때 체급, 공간, 편의 사양에서 전혀 밀리지 않으면서도 유지비와 접근성에서는 훨씬 현실적인 선택지입니다. 2026 그랜저 로얄은 단순히 잘 만든 신차가 아닙니다. 한국 세단이 어디까지 왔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이제 더 이상 국산차라서 이 정도면 괜찮다 가 아니라 이 정도면 굳이 수입차를 살 이유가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차입니다. 가족을 위한 세단으로도, 비즈니스를 위한 세단으로도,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한 보상으로도 충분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결국 이 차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럭셔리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타고 다닐 수 있는 현실 속에서도 충분히 구현될 수 있다고 말이죠. 2026 그랜저 로얄은 그 메시지를 디자인과 주행, 공간과 가격 모든 면에서 증명해 보입니다. 한국 세단의 끝판왕이라는 표현, 이제는 과장이 아닙니다.